코베아 센스 난로를 쓰다 보니까 화력은 좋은데 어, 일반 부탄가스로 세 시간을 채 사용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어서 자, 이소가스를 사용하고자 해서 자, 부탄가스 어댑터를 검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제품 중에 지금 여기 지라프라는 회사의 물건이 괜찮아 보여서 검색을 했는데요. 자, 삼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길이가 일 미터가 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어, 일반 부탄가스 쓰는 곳에 쓰고, 그리고 이건 이제 이소가스 연결하는 부분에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해서 이소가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대략 여섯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음, 낚시 가서 가스를 걸어 놓고 잠을 자더라도 여섯 시간 정도는 추워서 깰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이 제품을 구매를 한번 해보고 평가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 물건은 신청을 했고요. 도착하는 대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어, 주문한 물건인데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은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자, 지금 자, 이렇게 연결하게 되어 있는데요. 안에 보면 고무 패킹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가스가 셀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꼭 조여주면 되고요. 자, 제품이 알루미늄이라고 나와 있는데 알루미늄이 맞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무게로 봤을 때는 맞을 것 같긴 한데요. 또 뭐, 모를 일이기 때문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별도의, 별도의 자석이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이게 드라이버인데 드라이버 끝이 자석이 다기 때문에, 예, 다행히 자석은 아닌 듯 합니다. 다행인 것 같고요. 예. 자, 뭐 비교 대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우리 배터리인데 아니면 예, 라이터 끝은 철제이기 때문에 얘는 붙습니다. 자, 간단하게 일단은 뭐 알루미늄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냥 일반 철은 아니라는 거 알았고요. 길이는 대략 한 일 미터, 상당히 여유 있습니다. 여유 있기 때문에 어, 일 미터 사 센티미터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음, 일단은 가스 연결해보고 작동이 잘 되는지, 지금 집이기 때문에 어, 난로는 없고요. 대신에 집에 있는 구이바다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가스가 들어가야 돌아갑니다. 혹시 왜 안 돌아가지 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살짝 눌러주시고 딱 껴서 돌리시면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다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가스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가스의 양을 조절하는 그런 건 없습니다. 굳이 조절이 안 돼도 어차피 안에, 밖에서 다 조절이 되기 때문에 자, 불이 들어오는지만 집이기 때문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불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잘 들어오고요. 지금 한쪽이 오래돼서 자, 에, 구멍이 조금 막혔나 봅니다. 씻을 때 잘못 씻었나 봅니다. 자, 이렇게 불이 잘 들어온 걸 확인을 하고요. 작동이 잘 되고요. 자, 장점은 뭐냐면 일반 부탄과 이소가스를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다니시면 어떤 가스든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코베아 난로가 있기 때문에 또 반대로 이소가스에서 일반 부탄으로 연결하는 어댑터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소가스 사용하는 거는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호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난로건 아니면 버너건, 그래서 아답, 어댑터를 연결을 하면 또 다시 일반 부탄을 사용할 수 있고, 쉽게 얘기하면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 낚시터 가시, 가보면 아시겠지만 가스 다 사용하지도 않고 버리고 가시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그렇다면 혹시나 내가 가스가 부족하면 주워 쓰고 또 구멍 내서 깡통 가져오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제품을 저는 음, 추천하는 바입니다. 금액은 그렇게 비싸지 않지만 원래 이런 제품들이 금액이 조금 많이 비쌉니다. 그리고 조금 이 호스가 얇아서 걱정을 했는데요. 그거는 저만의 걱정인 것 같고요. 불도 잘 들어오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며, 어, 부탄가스를 연결해서 화력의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탄가스 이거 거의 다 돼서 가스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현재 집에 부탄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불의 세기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가스 어뎁터 하나 주, 주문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낚시 다니실 때 두 가지 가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부탄가스와 이소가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호스 어댑터에 대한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